청춘은 자유로운 것, 삶의 날개, 끝없이 날고 싶은 그런 욕망? 항상 청춘이었어요, 사실. 근데 또 제2의 청춘을 30 되면서 느끼는 것 같아요. 청춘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가장 치열했던 때는 지금이죠. 지금이 가장 치열한 것 같아요. 이제 새로운 진로를 정해가지고 학과 공부가 아니라 이제 저만의 진짜 제 전공을 찾은 기분이라서 지금 이 순간이 제일 치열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청춘은 꿈입니다, 여러분. 꿈이 있다면 어릴 때나 늙어서나 그 꿈을 꿀 수 있다면 청춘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제가 생각하는 청춘은 여름이다. 정말 뜨겁고 열정적일 때 그게 바로 청춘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보네요.
네, 제가 생각하는 청춘은 고생을 사서 하는 시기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젊으니까 또 힘들고 또 고생을 하더라도 그냥 젊은 패기로 열기로 그렇게 계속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청춘은 그렇답니다.
사소하는 고생이다.
네.
그리고요, 제 생각에 청춘은 불꽃이다. 파이어! 예, 왜냐면 불꽃처럼 활활 타오르고요. 또 열정이 넘치도록 뭐든지 도전할 수 있기 때문에 청춘은 불꽃이 아닌가 싶네요.
네, 청춘은 비스트입니다. 비스트처럼 뜨거운 그런 청춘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청춘을 즐기십시오. 지금까지 소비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준혁입니다. 청춘이란 불 같은 것 같아요. 이제 굉장히 뜨겁고 때로는 이제 아프기도 하고, 근데 이 시기가 지나가면은 이 불이 다 꺼지고 나면은 뭐 어떤 그런 빛이 없어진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청춘은 되게 중요한 시기고 힘들고 아프더라도 이 시기에만 느낄 수 있는 고통이니까 그것도 즐겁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고등학교 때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은데 그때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열심히만 무작정 했던 거고 지금이 가장 열심히 하고 제가 가장 즐겁게 하고 있지 않나. 지금이 <laughs> 제 인생의 청춘의 전성기인 것 같습니다.
다 알고 있는 말인데 이제 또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찾아보면 뭔가 푸른 봄이라고 정말 그건 것 같아요. 시작! 네, 모든 것에 꿈을 안고선 처음 시작하는 그 시작이 바로 청춘이 아닌가 싶어요.
네, 안녕하세요. 오현웅입니다. 청춘은요, 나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요. 비바람이나 쬐악볕 같은 햇살을 맞으면서 되게 힘겹게 힘겹게 그 청춘도 이제 그런 면이 좀 비슷한 게 아닌가.
청춘이라는 행복한 고통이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학창 시절에서 자신들이 이제 했던 행동들이나 기억들이 모두 좋은 쪽으로, 행복한 쪽으로 기억을 많이 하기 때문에 청춘은 행복한 고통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성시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청춘이라 함은 회복 능력? 그죠? 숙취가 됐건 혹은 사랑에 대한 아픔이 됐건 다시 회복되니까 청춘하면 떠오르는 노래 Black Eyed Peas의 I Got a Feeling, 그 노래 아시죠? 열정적으로 즐기자, 그런 노래들이 아무래도 청춘이 아닌가.
네, 안녕하세요. Shake It Up으로 돌아온 서인국입니다. 반갑습니다. Shake it up, shake it up, let's go, let's go. Shake it up, shake it up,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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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제가 생각하는 청춘은 스케치북 같아요. 백지 상태에서 자기가 욕심만큼 배우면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스케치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에게 청춘이란 고마운 것 같아요. 재밌는 일, 슬픈 일 모든 것들을 되게 느끼게 많이 해준 것 같아요. 노래 가사가 굉장히 좋은 가사가 있어요. 김범수 선배님의 To Me라는 노래가 있는데, 일어나 힘을 내 포기하지 말고 너에게 펼쳐진 저 앞을 향해. 청춘전을 관람을 오시는 분들은 또 아직 청춘이 아니신 굉장히 어린 분들도 계실 거고 청춘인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어떻게 보면 나이가 조금 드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청춘전을 보면서 다 같이 청춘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 또 청춘이 올 것을 느껴보고 지금 청춘을 즐겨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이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